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써달라고 했던 그림자 한번 써볼 겁니다. 스킬에서 그림자 스텝이라는 걸 한번 써볼 건데 이거 한번 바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풀강까지 때려줄게요. 이제 돈이 보이시나요 지금? 거의 22,000 코인이 있어요. 바로 풀강 찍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그림자 스텝 만렙을 찍었고요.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쓰는지 내가 혼자서 한번 해봤거든? 네, 어떻게 쓰는지 해봤는데 이게 암살용으로 좋더라고. 암살용으로. 이게 완전 암살용 스킬이라가지고 암살 삭. 공이 빨간색이 되는 순간 내 공을 만들어서 마블 마이볼! 아, 공 좀 주세요 님들아. 네, 공을 기다립니다. 이 그림자는 공을 기다리는 게 중요해요. 일단 공이 한 번을 안 와요 님들아. 온다. 여기서 삭 치고 이런 식으로 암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자, 이런 식으로 암살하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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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친구야, 나랑 일기토 뗄 생각을 하지마. 위로 쳐주고 위로 쳐주고 위로 쳐주고. 자, 여기서 팍 위로 쳐주고 여기 팍 팍 위로 쳐주고 팍. 오, 야, 잘하는데 친구? 컷! 그래서 삭 그림자 팍! 오, 받아쳤어 이거를. 컷! 이렇게 암살하시면 됩니다. 보셨죠? 야, 그림자 쉬워요. 이렇게 쓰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위로 한번 쳐주고 컷! 이렇게 변칙적인 공격을 하면은 이렇게 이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그림자 스텝. 실력도 늘어난 것 같은데 덜덜. 아, 내가 또 연습을 또 했지 아까 전에. 자, 이렇게 그림자로 날아가서 팍! 오케이, 암살. 이렇게 암살하시면 돼요. 보셨죠? 아, 제발. 아! 야, 잠깐만, 나왔다. 전설 나왔어요 님들아. 이거지. <laughs> 이거거든 님들. 자, 전설검을 뽑았습니다. 야, 코인으로 나오네. 전설 무기도 솔란스라는 이 무기를 얻었습니다. 야, 그렇게 안 이쁜 것 같은데 한번 써볼까 그래도? 나는 근데 님들아, 딱 내 스타일 스킬은 이제 사나운 굴절인데 그림자 스텝이 암살하기 좋아가지고 오늘은 저희 시청자분들을 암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무서워해라. 겁에 질려 있어라. 방어막 스킬이 좋지 않나요? 이것도 좋긴 해. 좋긴 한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전투 민족이라서 방어 따위 신경 안 쓰고 난 공격으로 올인하는 스타일이거든. 아, 암살은 투명인데 <laughs> 투명도 암살하기 좋긴 하지. 오케이, 암살! 와, 이거지 님들 봤어요? 그림자로 이동해주면서 상대방의 시선을 분산시킨 다음에 바로 암살. 이겁니다 여러분들. 봤죠 봤죠? 저거 반응 못하거든. 말불 여기서 삭 여기! 아! 아, 바보야! 그걸 반응하다니. 여기! 반응? 반응? 아, 뭐야. 아, 독특한 등급 검준다고? 엥? 뭐야? 진짜로? 나만 안 되는 거야 이거? 어? 얻었다. 뭐야? 어? 얻었다. 얻어버렸어요. 그걸 맞네 맞네. 그런데 주네 주네. 자, 지금 이 코드를 쓰면은 이 전설적인 초록색 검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별로 안 이쁜데? 자, 이제 빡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봐주는 거 없어요 이제. 여기서 삭삭. 제발. 여기서 팍! 암살!
과연? 반응했어, 그거를 점프해가지고. 아, 나이스. 방금 죽는 거였는데 제가 그림자로 시간 벌면서 살았죠. 볼이 좀 멀리서 와야 돼. 그래야 암살할 수 있어. 지금 여기서 팍! 치고. 아, 이게 암살이 안 돼? 까비? 좀 아쉽죠, 이거? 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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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닌데, 이거? 오케이, 나이스. 다행이다. 좋아요. My ball? 오케이. 오케이, 이동! 오케이! 캣! 이게 바로 그림자죠? 암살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죽이긴 했다는 거. 위로 한번 탁 쳐주고 여기서 이동 삭. 지금! 오케이. 아, 이게 암살이 안 돼? 오케이, 암살! 이게 바로 암살입니다, 여러분들. My ball! My ball! My ball! 여기! 와, 이게 안 돼? 와, 까비? 여기! 위로! 위로! 옆으로! 캣! 이게 바로 옆으로 암살 준비. 지금 빡! 오케이. 반응했죠, 상대방은? 잘하네, 상대방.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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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팍! 오, 반응했어, 친구야. 위로 팍! 여기 팍! 위로 팍! 옆으로 팍! 여기! 위로! 여기! 옆으로! 오! 아, 망했다! 까불지 말걸. 야, 너무 까불었는데, 나 방금? 아, 위험하다, 이거. 오케이? 여기 암살! 오케이! 죽이긴 했어? 위로 팍 쳐주고. 팍! 오케이. 캣! My ball, my ball. 공 주세요. 지금, 오케이! 쳐주고. 오케이, 암살! 이게 바로 암살입니다, 여러분들. 위험한데, 이거? 지금! 하하! 이게 바로 암살. 암살, 준비. 암살. 오케이, 암살. 오케이, 캣! 오, 이걸 피해. 그리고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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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팍. 그만해, 그만해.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얘들아. 아, 우리끼리 싸워야지. 뭔 소리야. 어야, 반응했다, 이걸? 와, 쩔었다. 오케이, 다행이다. 와, 나 진짜 여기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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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팡! 오, 반응했어, 그거를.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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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제발, 제발! 아, 이걸 내가 왜 줘? 와, 저 친구 좀 연타 좀 하네? 여기서 그림자, 삭! 오케이, 암살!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암살하시면 돼요. 보셨죠, 방금? 상대방 반응 못하는 거. 아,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뭐야, 핵이다! 뭐야, 들어오자마자 핵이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laughs> 핵이 많냐, 이 게임? 아니, 들어가면 핵이 있어, 공서브로. <laughs> 진짜 얼탱이가 없다, 진짜. 아니, 게임에 들어가기만 하면 핵이 있어. 핵 한번 참교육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핵! 덤벼라. TREN, 얘 맞지, 핵. 얘 옆에만 있는다. 얘 암살할게요, 님들아.
아이, 뽑아! 와, 잠깐만! 여기서 탁 쳐주고 암살. 좋아요. 컷! 이동해준 다음에 핵팍! 와, 쳤어 이거를? 와, 이걸 쳐? 잠깐만, 해가! 너 좀 치는구나, 해가. 와, 잠깐만. 와, 무서워, 무서워. 와, 핵, 잠깐만. 좀 무서운데, 많이? 야, 이거 뭐야, 어떻게 이겨, 이거를. 잠깐만. 와. 바보야! 그림자를 왜 써, 거기서? 지금! 잉빵! 아, 컷! 이게 바로 암살, 님들아! 아, 이거지, 이거지. 자, 지금. 여기 암살. 잠깐. 아. My ball, my ball. 여기 쳐주고. 암살! 이게 바로 그림자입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상대방 반응 못하는 거. My ball. 위로 팍 쳐주고. 오케이, 컷! 1대1 뜨던가, 친구야. 1대1 뜨던가. 쳐주고, 쳐주고. 와, 컷! 이게 바로 그림자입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그림자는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 그림자 삭! 착! 삭! 삭 쳐주고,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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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컷! 이렇게 그림자를 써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삭, 오면은 일단 받아 쳐주고, 오케이, 받아 쳐주고, 받아 쳐주고, 받아 쳐주고, 오케이, 컷! 오케이. 1대1이네요. 오케이, 컷! 이런 식으로 그림자로 죽이시면 돼요. 보셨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림자 한번 써봤고요. 이게 생각보다 좋긴 한데 잘 못 쓰면은 안 좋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